여수시 소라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지난 이십사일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두 개 기업과 연합모금 성금 기탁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가능농기계 김가능 대표와 여수냉면 김명애 대표, 소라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정용길 이영진 공동위원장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가능농기계와 여수냉면은 소라면 복지사각지대 해소 및 마을복지사업 추진을 위한 연합모금 성금 백만 원을 각각 기탁하였으며, 여수냉면은 우리 마을 착한 가게 행복천사 삼십팔 호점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날 기탁된 성금은 사회복지공동모금회를 통해 소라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로 전달되고 복지사각지대 해소 및 마을복지사업에 쓰일 예정입니다. 소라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지난 구월부터 소라면 사랑나눔, 함께 나누면 행복 두 배, 후원금 릴레이 모금활동을 전개하고 있으며 성산환경 등 서른두 개 기업과 개인이 모금활동에 동참하였습니다. 이영진 민간위원장은 경기 침체로 모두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지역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 성금을 기탁해 주신 대표님들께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지역의 힘든 이웃을 찾아돕는 일을 꾸준히 전개하여 나눔을 실천해 나갈 것고 말했습니다. 정용길 소라면장은 지역의 착한 기업과 착한 가게에서 소외된 이웃들을 위해 소중한 나눔을 실천해 주셔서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민관이 협력하여 함께 나누면 행복 두 배, 온정 넘치는 소라면 만들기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신동아방송 여수 김기남 기자입니다.